아니 그러면 혹시 헬스장 이런 데서 혹시 저기 혹시 번호 하나만 좀 있어요?
아, 저요?
그런 프로포즈가?
Limitless죠?
아 진짜?
아, Limitless.
Limitless.
주는 편이에요?
아니죠.
어, 안 줘요?
나도 재야 되는데. <laughs>
아 진짜?
어.
예.
그럼 남자들이 만약에 운동 파트너로 다가가지고 어 혹시 아 진짜?
아, 그건 줘요. 네. 왜냐면 운동 파트너 진짜 중요하거든요.
혹시 남자를 좋아하세요? 아니, 뭐 궁금해가지고.
아니요. 아, 근데 이게 되게 이게 외람된 얘기일 수 있는데 저는 솔직히 엘지비티에 굉장히 오픈인 사람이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 게이 카페에서 제가 연예인 통합해서 랭킹 십일 위 했었어요.
어 잠깐만, 높지 않은데요?
어?
아니 잠깐만, 십일이면 높지가 않잖아.
보통 보통 top ten 안에는 들어가야 얘기를
높지 않아요?
아니 뭐야, top ten 안에
하지 않나요?
아니, 아니 연예인.
들어가는 줄 알았잖아. top five 정도는 얘기했는데 십일이면은 어설프게 걸쳐 있는 거 아니야?
맞아.
당연히 이성도 있고 동성도 있다. 어, 맞잖아 우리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가 한번 말왕 씨랑 심층 인터뷰를 통해서 가사를 좀 수정해 나가도록 하겠고,
네네.
네.
일단 좀 질문 드리자면은 삼 대는 몇입니까?
<laughs> 저도 이제 비공식은 있어요.
비공식.
육백육십.
와.
백육십 진짜 많은 거
네. 근데 이제 공식은 오백구십이었고.
아니 삼 대를 오백오십은 치는데 뭐 솔직히 국민의 사 대 의무를 하고 계세요?
네.
<laughs> 에이.
아, 성실하게 하고 있고.
에이, 말씀을 그렇게.
아니 왜요?
아니.
아니 하면 한다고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유, 아닙니다.
난 다 해요. 나, 나 교육 의무, 납세 의무, 국방 의무 다 했잖아.
어, 알고 있죠. 아,
어.
나 다 해요.
아.
어, 어.
저는 그럼 그중에 의무를 하나를 못했어요.
어, 어떤 거?
저는 이제 군대를 못 갔어요.
군대? 아 그러니까 어,
아.
저 다쳐서.
아, 아, 아 괜찮아, 괜찮아.
면제, 면제, 면제.
예.
아, 그래서 저는 약간 좀 그래서. 예.